자, 반갑습니다. 폴리매쉬 차트 살펴봐 드릴 건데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올려드린 코인 영상이죠. 지금 이거 폴리메쉬는 상승이 백 퍼센트다 못해 거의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정말로 무조건 상승이 나와주었어야 할 차트의 모습에서 지금 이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이 나오기 전까지 불안 요소가 증가됨에 따라 거래량이 지금 그냥 전체적으로 줄어들었고 그에 따라서 상승이 늦춰졌을 뿐이지 그것도 못 참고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 파동 나와주었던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 상승 파동마다 다 발라먹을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렸었는데 이러한 정보 얻고 싶으시다면 지금 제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이 폴리매쉬 앞으로 방향성 짧게 살펴보면서 매수 매도 타점 짚어드릴 건데 오늘은 유월 십삼일 지금 현재 오전 열한 시 이십칠 분 지나가고 있고 오늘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미 연준의 금리 결정 발표가 있었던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불안 요소 제거되었고 이제 정말로 상승이 나와준다면 급등하는 차트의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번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셔서 이 급등하는 수익폭 모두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론 시작하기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왔던 내용 먼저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저희 무료 소통방 실제 화면인데 지금 옆에 보시면 오월 십육일 목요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종목 매수 신호 나간 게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비중하고 손절가 그리고 추가 매수 진입 구간까지 철저하게 나눠서 신호를 드렸었고 결과적으로 오 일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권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제가 늘 강조드리는 부분 있죠. 거래 횟수 늘려야 된다. 왜냐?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이 거래 횟수를 늘리면서 단타 매매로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 나올 시그널 준 코인들 찾아가지고 다 발라 먹어야 되는 시장이다. 이렇게 늘 강조를 드렸죠. 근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코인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거나 시간이 없는 개인 투자자시라면 이렇게 시장 전체로 분석하고 타점 잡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무료로 트레이딩 교육부터 실시간 코인 뉴스 정보 그리고 들고 계신 종목 상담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하는 무료 소통방 운영 중에 있는 거고요. 운영하는 목적은 무료로 진행되면 너네가 뭘 얻고 이걸 운영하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이 세력들에게 지지 않을 개인들의 힘을 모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빠르게 이런 식으로 뉴스도 전달해드리고 교육도 다 진행해드리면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뉴스는 뭐라 그랬죠? 쓰레기라고 그랬잖아. 뉴스는 상승이면 상승, 하락이면 하락 나오고 나서 갖다 붙이는 용도지 이게 실제로 매매하는데 적용하기에는 힘들다. 물론 매매 적용할 수 있는 게 있지만 대부분은 적용하지 못한다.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입장하셨다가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간 분들은 이런 걸 느끼셨을 거고 방 인원이 크게 늘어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선물 트레이딩과 현물 트레이딩 각각 세 분의 전문가분들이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신호 드리면서 늘 수익을 이렇게 봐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때부터 인원이 점점 모이기 시작해서 지금은 이백오십 분 정도 입장을 해 계신 상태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희도 어쨌건 이 방을 유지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는 사업성을 가질 수 있는 걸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먼저 이 오픈 카카오톡방 최대 인원인 천오백 명까지 인원이 달성이 된다면 시작을 해볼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회의를 통해서 얘기가 나온 게, 먼저 입장을 하신 이 천오백 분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자 이야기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기셔서 무료 소통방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천오백 분에 먼저 참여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지금 나오는 이런 상승분들은 정말 짜잘짜잘한 상승분들입니다. 이제부터 정말로 크게 상승하는 장이 조만간 올 텐데 그 전에 미리 준비해둔 사람만이 크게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 시장을 대비함에 있어서 혼자서 힘들게 준비하시기보다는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내드리는 전문가와 함께 힘을 합칠 수 있는 수많은 개인들과 무료 소통방에서 대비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기셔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폴리매쉬 차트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리매쉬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폴링 웨지 패턴이 그려지고 있었고, 여기 상향 이탈한 시점에 제가 처음으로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여기 돌파 제대로 찐 돌파인지 확인이 되고 나면 크게 급등을 해줄 모습으로 보여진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거래량이 감소하고 불안 요소가 증가함에 따라서 상승이 나오다가 이 볼리저 밴드 상단 그리고 이전에 있었던 음봉 캔들의 매물대에서 이렇게 저항을 받고 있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렇게 하락하고 나서 제가 여기 유월 일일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게 되시면 이때 당시 제가 뭐라 그랬죠? 지금 이렇게 조정 나온 거 진짜 신이 내린 기회다. 이거 무조건 상승하는 코인인데 한 번 더 기회 준 거다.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 무조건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 매수 제 말 듣고 들어가신 분이시라면 이십칠 퍼센트 이상 일주일 만에 수익을 보셨을 텐데, 어쨌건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그래서 지금 차트의 상승 모습을 보게 되시면 제가 이전 파동에서 이렇게 음봉 캔들과 양봉 캔들이 겹쳐있는 여기 구간이 강하게 지지 매물대 구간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단 보시면 지금 상승을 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모습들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돌파를 하고 그 위에 여기에서 돌파를 하더라도 분명히 저항을 받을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 말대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내려오면서 이 구십구 일 이동평균선과 이십 일 이동평균선, 이 볼리저 밴드 미들 레인지에서 다시 지지 반등이 나와줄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찐 돌파를 할 것인지 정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수에 들어가기는 적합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사실 저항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 파동상으로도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 파동이 완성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파동 조정으로 에이비씨의 형태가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십구 일 이동평균선에서 다시 저점 매수할 기회가 있을 가능성이 큰 상황인데, 만약에 찐 돌파가 나온다고 한다면 지금 이 일, 이, 삼, 사, 오 파동이 아니라 B파동으로 보고 오히려 돌파가 나온 이후에 여기 고점 매물대 구간에서 또 저항을 받고 크게 하락을 할 가능해 크게 하락을 할 경우의 수 또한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돌파를 안 해주는 게 더 크게 먹을 수 있다고까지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지금 매매 전략을 짜보게 된다면 저항이 나오게 된다면 밑에 이 구십구 일 이동 평균선에서 다시 저점 매수하는 방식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겠고, 혹은 여기서 이렇게 돌파가 나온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때 나왔던 조정 파동 에이씨 파동을 large A 파동으로 보고 현재 B 파동이 진행 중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C 파동에 조정이 나올 것을 예, 예상하고 여기 고점 매물대에서 수익 실현하는 방식으로 매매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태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하면 사실 제 말을 잘 듣고 이렇게 제 말을 믿어주시고 여기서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영상이 업로드 되는데 시간이 걸리고 또 편집하고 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후행성 정보가 돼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제 영상을 봤을 때 이미 상승을 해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무료로 저희 전문가가 신호 보내드리는 카톡 참여 링크 남겨놓았으니까 입장하셔서 편하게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기시면 이런 식으로 문자 신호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숫자 구 번 문자 남기셔서 문자 신호라도 받아가시기 바라고, 지금 보시면 유월 이일에 이렇게 아침에 번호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유월 이일이 언제냐 하면 바로 지금 여기 캔들, 이 캔들 보이십니까? 바로 이때 이 캔들이 유월 이일 캔들인데 이때 당시에 가격이 굉장히 매수세와 매도세가 부딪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구십구 일 이동 평균선을 절대로 깨고 하방 돌파하지 않겠다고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아 이거 수익률 백 퍼센트다 생각을 하고 근거에 따라서 이렇게 신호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구독자님 같은 경우에는 문자 보내시고 일주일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게 되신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매수 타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기셔서 신호 받아가시기 바라고, 이 매매 신호뿐만 아니라 경제 시황이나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일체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바로 참여하시고, 오늘도 폴리매쉬 차트 한번 살펴봐드렸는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아지는 매매 하실 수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